팬텀. 나더.
나이다.
아, 나이더구나. 피니.
조인해 빨리.
오, 들어왔구만.
크, 브론즈 브라질.
조인.
바실리. 브론즈 바실리.
브론즈 프레거. 아니, 브론즈 프레거래. 브론즈 그 불불 타이로.
오, 오. 미친. 아, 쏟았어. 오, 골드 나이더야. 오호. 으악. 브론즈 스카이 해머. 나도 언젠가 저 골드를 만들자. 저런 휘황찬란한 골드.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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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벅지 찧었어.
헐. 벅지 벅지.
덕지 덕지.
또커. 잉? 아, 시작했구나.
허벅지 폭발함.
미친 상상했다.
뻥. 얘들 왜 폭탄을 못 찾냐? 서치 버그. 버그 걸렸대.
아.
뭐 설마 이들이 이긴겨?
헐.
헐.
안돼, 우리 팀 지어, 그러면.
뭐라 버그. 우후. We win. <laughs> 저런.
지금 그지 낑낑이.
뭐지? 이분들 개꿀맛이네. Well, enjoy. I need more rounds, so I'm fine. <laughs> 즐기려면 좀 더 라운드 필요할 것 같아서 난 괜찮아.
고급 불가.
긍정 마인드.
고급 불가. Kill yourself. 어, 우리가 이겼네? 아니?
어. 결과가 어떻게 되나요? 응? 나 총 좀, 총 좀 더 간지나신 것 같아.
나도 에이케이에서 벗어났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총이 에이케이인데.
응.
에이케이도 날 싫어하겠지만.
가자, 얘들아.
란란란.
아무도 없네.
미친.
하.
오 분 대기조 같으니. First blood.
오케이. 어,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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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니구나. 아무튼.
Reloading.
잠깐만, 조졌다.
컷.
으악스! 딱딱이. 가 아니라. 아, 아, <laughs> 뭐지?
중앙 good. 뭐야, 끝났어?
어, 우리 망해가던 팀이 들어왔어, 지금, 우리.
이런 미친.
아, 실버 오가셨구나.
지금 시청자분 계셔?
응.
어허.
배치고사는 당장 치지 마세요, 시즌 끝나자마자. 시즌 끝나자마자는 대리충이 한가득하기 때문에. 마켓.
배치고자. 진짜 시즌 막 끝나놓고 <laughs> 베스트로.
음.
사퍼에도 통용된 얘기였어. 미친 배치 트롤들. 어떻게 제가 골드에 있죠? 베네테크레타 트락 이십사 테슬라.
아니.
아, 나니? 사람 왜 이렇게 떠나갔냐? 나를 찾지 말고 떠나가라. 자칼.
시간이 샤되라?
Execution mode. Best of twelve. 열두 발의 최고가 승리한다.
응.
경기에서. 적을 팀을 무너뜨려라.
어?
어?
아니, 이, 이건?
All enemies. Or use the C four to destroy one of the pylons.
가자.
우리 팀 힐리 두 명, 두 명이네? 왕굿.
빨리 뛰어와.
신기해. 아니, 총.
뛰라고.
오, 신기한데.
뛰라고, 이 새끼야. 뛰어.
뛰고 있어.
왜 이렇게 느려, 이 미친. 호 캐릭터. 오, 무기 바뀌었다. 찍찍찍찍찍찍.
뭐야, 한 명 남았어?
음. 무기가 소총으로 바뀌었습니다.
어디 있는가?
맨날 샷건만 썼는데, 아우라로. 그래서 게릴라밖에 안 했는데.
깜짝이야.
우린 진짜 아우라로 대체가 가능하게 됐어.
같이 죽었어. 와.
진짜 의미 없다. 줌 상태에서 이동속도 좀 더 빨라지는 거.
아, 나도 그거 특성인데.
어.
나 근접 공격 특성도 있어. 이거 뭐야, 씨.
음.
괜히 뽑았어. 이거 없는 거보단 낫겠지.
그냥 무기가 바뀌라고 있는 거니까, 이건.
칼 꺼낼 때 소리, 소리 너무 좋다, 이거. <laughs>
Come on, let's go.
응. 일로 가신다.
오, 총소리 좀 이상하네. 편하게, 편하게. 위에.
위쪽? 뒤지지만 마라. 오, 이거 쏘기 쉬워. 이김.
All enemies eliminated. Round one.
헐.
총 구경.
<coughs> 아우, 너무 미안.
저격총 이렇게 간지나잖아, 내 거.
오, 캐슬러님 총 멋있다. 저.
짭짭, come along now.
땅.
삼 대 이니까 뭐. 아, 나 머리를 못 쓰고 있구나, 지금. 살려줘. 나 아직 안 죽었어, 살려줘.
나 죽었어.
새끼야.
아니, 뭐가 날아오는데? 오.
Site A. Defend it.
씨포 플라이세이프. 과연 캐슬러님은?
아, shit. 목이 못 잡았다.
오.
호호.
뭘.
근데 나 지금 딴 데 앵글을 못 봐. 안 죽어가지고.
Only one enemy remaining.
Only one enemy remaining.
오, 살린다. 자살해볼까? K 버튼 누르면 자살이거든?
케이에스 하니?
sixty seconds remaining.
오.
내가 알기론 그래. 근데 이분 폭탄 설치해서 그냥 오셨네? 아!
음.
으, 나 잠깐만.
올.
Pylon destroyed. Round one.
라운드 원. 와.
오호.
칼도 휘두르는 폼 다 다른가? 해봐야지.
크리켓 빠따가 제일 좋은 무기라는 것 같은데 난 잘 모르겠음. Easy. <laughs> Run, run, run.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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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est, run. 하나 던져볼까?
던져요.
오.
오, shit, damn shit.
First blood. Only one enemy remaining.
칼빵 킬 하셨어. 미친. 안되네. 저런 저런. 우리 중 한 사람이 반대로 넘어가도 저분이 이기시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
시험 삼아 너 한번 넘어가 볼래?
어떻게 넘어가냐?
몰라.
슈발. Drop the bomb.
팅.
All enemies eliminated.
와, 부활 왜 이렇게 빨라?
We won the round.
와, 페닉스 장난 아니다 저거. 골드인가?
브론즈던데? 아까 보니까.
그래?
응.
브론즈에 벌써 그게 붙은 거야? 빠른 부활이? 이거나 보세요.
칼 꺼낸 소리.
뛰면서 칼 구경 중.
아, 뭐 봐.
아, 따가 따가 따가. 돌진기. 우악, airstrike를 그냥 가?
아니?
상남자네. 맨땅에 airstrike 갔어.
응.
C four planted at Site A. Defend it. First blood.
나 뭐하냐? 샷건이 낫다 근데 확실히.
Only one enemy remaining.
아이고.
All enemies eliminated. Round one.
<laughs> 너네.
I blame myself. Reloading. On dog back.
어, 확실히 점점 목소리에서 비제이가 지쳐가는 게 느껴지, 느껴지십니까? 지금이 새벽 한 다섯 시인가 할 텐데.
새벽이 다가오면
어, 뒤통수네.
First blood. Only one enemy remaining.
공수당.
어, 머리 맞췄어.
헐.
헐.
All enemies eliminated. We won the round.
아,
근데 aim 쫀 채로 이동속도 빠른 게 이게 우린 모르겠지만 상대 입장에선 그지 같을 거야.
응.
Changing sides.
그런가?
Execution.
아니,
우리 결국 쏠려면 aim을 쪄야 되잖아.
Eliminate all enemies and defend the pylons.
근데 그 상태에서 빠르단 말이지.
상대 입장에서는 기분이 어떨 것 같아?
근데 그 상승폭이 얼마냐가 문제 아니?
아니야, 아우라 자체도 빠르기 때문에
아, 아니, 와, 달리기 속도 봐. 저거. 에, 미치겠구만. 아무백이고 뭐가 필요 없다. 그냥 수류탄을 후들이 까는 것이다. 어디로 가야 하오?
뒤를 잡으면 된다.
First blood.
헐.
Only one enemy remaining.
어디야? 로코다.
아이고. 으액, 이김. 저런.
점점점.
Comprehensive victory. Great work.
상대 팀에 한 명 더 들었는데 들어오자마자 게임 떴어. 오.
오, 경험치 많이 주네.
나 그거 줬다, 그거.
뭐?
그, 뭐라 해야 되지? Loadout. Loadout pack?
오, 보상이, 보상으로 가끔 뜨는 거임?
박스 줬음. 케이스. 어?
보상으로 가끔 뜨는 거임?
어, 가끔 뜨는 것 같아, 보상.
음흠.
갱 보상. 오랜만에 언더그라운드 한번 해야지.
Underground, overground,
근데 사람들이 너무 없다, 지금. 쪼레 파티야, 쪼레 파티.
thunderground. 그니까.
팔립이 어, 벌써부터 저렇게 어떻게 빠른 부활 페닉스를.
Baby, baby, baby. 우.
우, 그, 저게 맞냐?
거기 왔을걸? 우.
음.
What is love?
<laughs> Yo.
Yo, check it out. 아이, 아우이어래.
Check it out이.
Check it 포르쉐.
아, 머리 엉켰다, 지금. 미친.
Execution. Eliminate all enemies and defend the pylons.
뭐 하세요?
아니? 싸, 사이언 도미니가 안 들어온다.
몇 대 몇이야, 이거 지금? 헐?
들어왔네. 아우라 두 명?
그래.
그래, 가보자.
Let's go. 나 소총이야, 소총. 야, 적팀에 한글 닉네임이 들어온 것 같아.
원래 아우라가 어? 음...
아파. 도망.
어, 캐슬러님 잡은 듯?
올.
헐.
내가 용기를 북돋아 줄게. Health station.
Give me 격려.
공격이 되네, 이게. 아닌가?
나는 권총을 쏘겠습니다. 오.
All enemies eliminated. Round
Help me, help me. Oh, thank you.
죽어라.
휘, 휘. 점점 지쳐가고 있어, 우리.
그치. 어, 삼 대 삼이야.
어, 게이드. 어, 무슨 목에 소주를 넣은 것 같아.
Go, go.
달려. 레이데
나를 따르라.
저분을 따르라.
나를 따르라. 왜 이렇게 못 따라오냐?
달려라. 님이 너무 빠른 거임.
왜 이렇게 못 따라와?
헉헉.
누가 니 코소리를 내었어?
헉헉.
야, 잠깐, 잠깐. <laughs> 쟤들 벌써 자리 다 잡았다.
제가 받았다고?
어.
I planted C four at site A. Defuse it.
딸피야. 하지만 난 죽었지. 영 좋지 못한 것도 총 맞았어.
다 죽었나? 아닌데.
Changing man.
아, 이분. <laughs>
아니?
All team members
아우라 하나가 개겼다가 그냥 뒤져가지고 같이
the round.
근데 우리 팀 차이나 들어왔어.
죽었네.
차이나. 이제 대륙이 캐리해줄 거야.
히마오.
이마오 아이시테 우쿠루요.
미친. 저거 아이엠에이오가 저거 뭔가 의미가 있는 걸 텐데 내가 아직 저걸 몰라.
저거 바닥에 뒹굴어지도 못다 이런 걸걸?
응.
크크크랑 비슷할. 엘오엘 같은 거임. 호호. 어이씨.
나를 따르라.
따르라.
졸라 따르라.
청량리 해전.
사람이 많아.
미래인데 홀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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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엉.
너 왜 고기 쪽에 돼 있어?
그라나 그라나타 런처.
우악, 우악.
자이언 자이언 도루리.
어? 칼 졸라 세군요. Medic.
메디.
나 medic이야, 살려 이것들아.
와, 치열하다.
All enemies eliminated.
오, 잡았네? 이거군요.
점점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어.
아, 근데 거기서 날 칼로 칠 줄은 몰랐어.
씨, 뒷법.
뛰었. Let's go. 놔르 따르라.
저분을 따르면 우린 천국에 갈 것이다. 룰루랄라.
인생에는 오로지 뒷길뿐이다. 바로 백도어지.
하얀 문. 응? 스틱 까다.
잠깐만, 어디야? 아, 뭐야, 왜 이래.
아니?
They planted C four at site B. Defuse it.
우악! 스나 있구나. 레드아이가 스나를 들 수가 있구나. 오, 레드아이도 한번 해볼까? 우악!
sixty seconds remaining.
뭐야?
레드아이 loadout 세트 중에 sniper 세트가 있나봐.
랩?
어.
오, sniper rifle. 응?
어, 레드아이가 sniper rifle. Wow.
부활했죠, 염. 얘 해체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coughs> 여기 하나 더.
Object specialist.
C four defused.
야, 역시 플래처.
Round one.
아르미 씨포. 깨춤 에텍시언. 오베르 그라운드. 저건 뭔 칼이지? 칼이 아니구나.
뭐가, 뭐가, 뭐가?
하얀 머리 여자가 들고 있어.
글쓰다.
무슨 이상한 문. 달려가라. 마치 항우의 기세와도 같이 적진을 향해 달려라.
척, 돌진.
숲을 덤블다.
자, 여기서 이제 뭘 할지 좀 고민해보자. 기습은 타이밍이다. 빨라서도 안 되고 늦어서도 안 된다.
First Blood.
기습이란 건 단순히 빠르다고 성공하는 게 아니다. 나 뭐하니? 사실 이게
그것이 바로 진정한 기습. 호롤로
점수 파밍인데 이게. 어이구. 아파요. 아싸.
몰로토브 칵테일. 어메나.
이것도 있구나.
Help matter. 어? 나 안 죽이고 오지?
어, 뭐야.
오.
와우.
이도.
형도 칼빵 빠.
<laughs> 메딕 대 메딕 부대.
Eliminated. We won the
미친.
아우라가 진짜 이게 경험치 시작하기 정말 좋은 캐릭터라서.
오레알?
어.
왜?
이렇게 healing station에 깔았다가 취소하면 경험치 사십을 먹어.
아.
음.
아, 그, 이 경험치가 그 경험치냐?
그것도 있고. 내놔.
해봅시다.
살려줘. 우와!
어디? 도코, 도코의 이르노. 와, 화염방사기 갔었는데? 응. Ammo station.
우와, 아파. 차이나 가서 뒤졌네.
와. 와.
병신아.
Help me. 우와.
Healing station 여기 있거든?
Thanks, bro. 그래?
미친.
음.
<laughs> 와리가이. 대가리 조심. 우와. 이렇게 말이야.
저기 누구 있다?
어.
sixty seconds remaining.
sixty second remaining.
괜찮아. 어차피 우린 defense야. 굳이 나가서 개길 필요 없어. 우린 돈, armor가 있고, 우리에겐 armor가 있다. 그리고 우리에겐 healing station이지. 더 바랄 게 없음.
우리는 모든 게 있다.
급한 건 저쪽이야. 이렇게 말이야.
Only one enemy remaining.
안쪽에. 우후.
All enemies eliminated.
우.
Round one.
크, 봐봐. 급한 건 저쪽이라니까. 오, 일 등.
오.
뭔 소리야. <laughs> 아, 아, 아!
불타는 개리얼이.
Changing sides.
완전 리얼하네, 저, 씨.
Enemies. Or use the C four to destroy one of
진짜 리얼했다, 근데.
발작 로딩 봐.
야, 나 봐라.
응?
나 이제 이거 쓴다.
어디?
무기.
어이? 저격총이네?
바실리.
올. 크, 이 소리. 저 소리. 잉. 제가 바셀리를 엄호하겠습니다. Puppy sensor deployed.
없어, 없어, 없어.
이거 없음?
응.
도코에 이르노.
First blood.
아, 보인다. 맞다, 맞다.
아씨, 들켰다.
아밍다.
Arming the C four.
Planted at site Defend it.
크, 발음.
Defend만 하면 됩니까?
응.
Ammo station.
저기 계신다.
야. 저로 오시는구만.
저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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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그렇지, finish. 그렇지, headshot.
우와, 뜨거.
야, 이거. Airstrike, airstrike. 병신같이 던졌네.
오, 뜨거.
<laughs> Airstrike 자살한 거야, 지금? 야, 잠깐만, 이거. Red eye, red eye.
와!
그니까, 왜 들어갔어?
아니, 그 말을 듣기 전에 맞았어.
그래, 나도 찾았다. 저기 있구나.
뒤에, 뒤에, 너 뒤에.
뒤에. 우와, 저기요, 잠시만요. 괜찮아.
Round win이네?
으악. 괜히 개였네.
베스트, best medic. China.
치나요?
<laughs> Made in China. 소리 개 좋아, 이거.
야, 솔직히 바실리 저거 좀 간지나지 않니, 이거?
어디?
이거, 이거, 이거.
아, 원래 저런 그 크고 아름다운 게 멋있음. 아이씨, airstrike인데? 진짜 저쪽에 뭐 세 명이 똑같은 캐릭터.
어, 뭐야, 스포츠.
아니? 여기 왜 맞아?
우와, 자, 아이씨, 들켰네.
천장이지?
안 돼요, 안 돼요. 악! 으악.
Healing station is online. 사이언, 사이언 돌리기.
플래처네.
오, 안 될 것 같아.
폭발물 가진 애들이 되게 carry를 자주 하더라.
Alright. 폭발물이 아무래도 범위형 공격이라 데미지가 약한 것도 아니고.
그치. 나이더나, 그, 프록시, 플래처, 프레거. 아이고.
과연? 아이고.
찍, 찍. 저거 kill할 수 있거든, 저걸로. 와, 이겼어.
Confirm A C victory. Great one. 미친. 어, equipment case? 감사합니다.